네. 그 지금 최근에 그 뭐 저희 모발 이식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, 일부 성형외과에서 이제 그 환자가 어, 전신 마취거나 수면 마취 상태에서 어, 외부의 선생이나 아니면 다른 선생이 와서 어, 수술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일부 문제가 되고 있는 걸 아, 알게 됐고요. 어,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비윤리적인 그런 음, 그 상황인 것 같고요. 저희 그 의사로서 해, 해서는 안 되는, 어, 안 되는 환자하고의 약속이거든요. 근데 그 약속을 어, <clears throat> 저버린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, 아니면 만약에 그, 그 원장이 원하시는, 원하는 환자분이 있는데 자기가 못할 것 같으면 뭐 양해를 구하고 다른 원장님한테 진료를 볼 수 있게 해주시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어, 사실은 어, 그런 설명 없이 어, 수술은 내가 하고 환자 수술방에 들어가서 완전히 마취가 돼서 환자는 <clears throat> 전혀 기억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, 다른 의사가 들어와서 수술하는 거는 그거는 음, 같은 의사로서 해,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저는 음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그렇게 저희가 대학교 다니면서도 그 의과대학에서 공부할 때도 어, 그거는 하면 안 되는, 어, 그거는 뭐 의사, <clears throat> 의사로서를 떠, 어, 떠나서 어, 하나의 그 기본적인 윤리적인 면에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, 합니다. 그래서 어, 어, 저희 일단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어, 전신 마취를 거는 일이 없어요. 뭐 수면 마취도 마찬가지입니다. 수면 마취도 완전히 환자가 의식이 없죠. 어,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까지 수면 마취를 걸고 수술한 적이 없어요. 따라서 어, 수술을 받으시는 환자분이 구, 어, 부분 마취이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. 또 어떤 선생님이 어떻게 수술을 어, 하고 있는지, 또 어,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수술 자체가 어, 뭐 때에 따라서는 어, 환자가 완전히 재워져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, 또 부분 마취로 또 진행이 돼야지만 어, 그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시간이 길잖아요. 그래서 뭐 세네 시간 이상, 뭐 때에 따라서는 다섯 시간 이상, 비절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여섯, 일곱 시간도 걸릴 수도 있고, 그래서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는 걸 수가 없죠. 그래서 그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, 장시간, 그러니까 일반 간단한 성형 한 시간 정도에 끝나는 수술이 아니고 또 한 세 시간, 네 시간, 다섯 시간 이상 걸리는, 또 때에 따라서 비절개 같은 경우는 뭐 여섯, 일곱 시간, 일곱, 여덟 시간 이상 걸릴 수 있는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어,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한 환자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 <clears throat> 두 분이 협진을 해서 어, 어, 잘 그 수술적인 결과를 어, 더 좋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어, 물론 혼자서 수술을 완전히 어, 수술을 어, 하는 경우에도 그 나름대로 장점이 있지만, 결국에는 어, 수술이 세네 시간, 네다섯 시간 진행되다 보면 후반부에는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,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에, 저희 같은 경우는 어, 또 의사 둘이 같이 하는 이유 자체가 그런 집중력의 그런 차이점도 있고, 또 약간의 그, 어, 그 이식한 부분에 대한 어, 보는 관점이 다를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때에 따라서는 어, 그 앞에 부분을 갖다 쭉 M자나 이런 데를 이식을 하고 나서 어, 또 어, 이제 후반부 뒤쪽을 좀 이식할 수도 어, 하게 되는데, 그 앞에 부분에 또 선생님들이 또, 어, 또 이렇게 음, 교체되는 선생님이 앞에 라인을 봤을 때 밀도 자체가 좀 약, 약해 보이면 거기를 또 보강을 해드린단 말이죠. 그래서 이런 그 두 분이 했을 때 같이 협진을 했을 때 저희 병원의 데이터는 단독으로 했을 때보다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또 저희가 오랫동안 또 그렇게 해왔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확신에 의한 그런 어, 그 환자분의 또 만족도 자체가 어, 혼자 있을 때보다 더 어, 좋다는 거를 어, 저희가 알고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발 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수많은 분들이 많이 받고 계시지만 어, 거의, 어, 거의 뭐 저희 병원은 백 퍼센트 부분 마취로 진행이 됩니다. 어, 따라서 어, 뭐 어, 지금 최근에 논란이 되는 그 환자가 완전히 재워 있는 상태에서 외부에 다른 의사가 와서 어, 수술을 집도하고 간, 가는 그런 어, 유령 수술은 절대로 할 수가 없죠. 어, 저희 병원은 하여튼간 그 수술 자체가 저희 병원에 있는 원장님 여섯 분이 예, 저희가 서로 협진을 해서 수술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거는 사실은 음, 뭐 수술 결과의, 어, 결과의 문제를 떠나서 어, 서로 간의 그런 믿음, 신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저희 병원에 찾아오신 그런 그 탈모 때문에 고민해서 수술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어, 완전히 뭐 환자를 재운다든지 아니면 다른 술수를 써서 수술을 갖다가 그렇게 진행하고 싶지 않아요. 아, 저희는 정직하게 에, 수술을 해서 또, 또 좋은 결과, 또 나중에 일 년 됐을 때 환자분이 많은 변화가 있을 때 저희도 보람을 느끼거든요. 그래서, 어, 정직하게 에, 환자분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저희가 저희, 어, 의사 여섯 분만이 아니라 저희 직원 전체가 그런 마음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